안녕하세요. 호랑조랑 김조랑입니다. 내일 제가 제주도를 갑니다. 근데 회사 끝나고 출발할 거라서 짐을 지금 싸도록 할게요. 모자, 옷 조금은 아! 스포츠백입니다. 와, 내일 이거 들고 출근 어떻게 하냐. 씨. 내일 출발하면서 좀 더 찍어볼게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일단 시간이 여유 있지가 않아서 탑승 수속부터 좀 빨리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네네. 네. 그냥 이런 걸 붙이네요. 원래 있었나? 음, 공항. 짐을 붙였고요. 일단 여기 안으로 일단 들어가 볼게요. 사람 엄청 많아요.
반갑습니다. 저희 제주까지 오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날씨 좋네.
너도 저녁 못 먹었을 거 아니야.
저녁 안 먹었지?
그러니까 일단 그 동문시장을 갈 거야.
응. 동물?
동문시장.
<laughs> 동물 시장을 간다길래 어디 이상한 음식 암시장. <laughs> 동문시장? 오케이.
뭐 이거 이런 거 괜찮다. 이거랑 딱새우 하나 해도
그래, 그렇게 하자.
아 근데
서울카드 긁히지?
네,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오리지널? 오리지널로 하나. 네. 고맙습니다. 뭐 엄청 대단한 건 없는데? 하나하나 포장해 가자.
그래.
야, 이거 줄인가 봐.
그래서 빡빡이 있어.
아니요, 괜찮아요. 네, 고맙습니다. 아, 저. 마트는 안 멀어?
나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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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로 이동할게요. 한라산 순한 맛이야?
어, 이거 십칠 도짜리.
좋아.
이 정도 수도 있다고.
좋아. 아, 한라산 순한 맛이구나. 이거 나 이거 처음 봐.
저게 맛있어.
맛있어? 내가 살게.
아니, 아니, 아니.
그래, 네가 사.
네, 수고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와, 이런 마당 있는 집이라니. 자세한 거는 내일 낮에 다시 찍어볼게요. 이암씨네 집에서 처음 먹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음, 시원해. 잘 먹겠습니다.
좋아.
아,
아, 좋다.
아우,
와, 좋다.
아, 너무 시원하다.
아, 이건 별로 안 맵네. 아까 한 입이 딱 맵게 느껴져가지고.
음, 이거 그냥 맥주만이지?
응.
소주는 안 탄 거지? 아,
이거 봐, 내가 <laughs> 이럴 줄 알았어. 그 못생긴 귤 캐릭터들은 잘 가지고 있어?
음. 지금이 딱 그 녹색 귤 나오는 시즌이더만.
음.
얼마 전에 몇 개 먹었거든.
지금은 아니고, 지금도 나오고, 그러니까 청귤이라고 따로, 그 귤이 생각보다 종류가 겁나 많아.
근데, 음, 음. 아, 맞아. 맞아. 그렇더라. 그것도 막 접목시켜가지고 새로 나오고 막 이래서.
음. 매년 새로운 품종이 나와.
어.
우리 집에도 있어, 저기 마당에. 내, 내일 봐봐.
귤나무?
음. 딱 네가 말한 거 지금 딱 매달려 있어. 근데 걔는 저 상, 그 상태로 먹어도 되는데
응.
겨울까지 냅두면 이제 노랗게 이제 익, 익을 것 같아.
아, 그래?
뭐 한라봉 이후에 뭐 무슨 봉 무슨 봉 막 계속 나오더니 어느 순간 무슨 향 무슨 향 무슨 향 쫙 나오더니 요즘은 그런 식으로 네이밍이 다 끝났는지 뭐 윈터 프린스 막 이러고 있어.
응. 뭐 누가 시작하는 걸까?
그래. 그 뭐 그런 거잖아. 그 학명처럼 발견한 사람이 딱 임자인 것처럼.
한라산 순한 맛. 이건 처음 봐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맥주로 좀 입가심을 하고.
파란 것만 봤어?
응. 서, 서울에도 있나?
있어, 둘 다 있어.
이마트에 막 있나?
둘 다 있어.
더 취하기 전에 조금씩만 먹어볼까?
아, 이거?
응.
근데 이거를, 응, 아니 이거 좀 세.
줘봐. 요게 일반 한라산.
근데 그 세봤자 십구 도 그러고 십팔 점 오 막 이런데.
요게 순한 맛이에요. 요게 순한 게 십육 퍼센트.
십육까지 떨어, 이거 이십일이다. 세긴 세다.
이십일? 이십일짜리 한번 먹어보자. 아, 왜냐면 이십 도 넘어가는 술을, 이십, 아, 이십 도 넘어가는 소주를 먹어본 지가 좀 오래됐어.
그러니까 이거 우리 어릴 때나 먹던 거지.
이십일 도. 아, 잔도 한일 소주야? <laughs> 어디서 났어, 이거?
그? 뭐 어디서 이런 게 생겨. <laughs> 이거 이 집에 원래 있던 건가 뭐. 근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빈티지도 좀 있거든.
음, 뒷맛이 확실히.
깨끗해.
시원하면 첫 맛은 좀, 그, 시원하면 좀 묻히거든?
응, 응, 응.
근데 뒷맛에 조금 알코올향이 올라오네. 야, 그래도 먹을만하다.
먹을만하지.
음. 뭐야? 열두 시 넘었어?
그게요? 그렇게 뭐가 넘어갔냐? 하긴
시간이 넘어갔나?
지금 넘어갈 시간이 아닌데.
아, 쟤는 아날로그잖아.
음, 여지껏 뭐 안 넘어가고 있다 좀 눈치 봐서 확 넘겼나.
음. 시끄러운 사이에 넘어가려고 했는데 <laughs>
아이씨.
지금, 지금인가? <laughs> 넘어가려고 했는데 순간 정막일 때 넘어갔네.
에프엑스 오십 막 이런 거 쓰면 뭐 그냥.
장비병에 걸릴 수밖에 없다니까. 전용으로 나온 카메라
야, 이거 안 느끼하냐? 냄새 안 나냐? 갈치?
안 나, 안 나.
갈치회.
많이 안 넣어.
와, 갈치회는 나 먹어봤나?
그냥 이거는 가볍게 먹는 거야, 갈치는.
초장? 그래?
아까 고등어 보였는데 살까 하다 그냥 안 샀어.
왜?
이게 또 약간 이렇게 머뭇거릴까 봐. 그리고 고등어회는 같이 먹어야 되는 것들이 되게 많아, 저기.
음,
부수적인 것들이. 그래가지고 그냥 깔끔하게 먹을 거면 얘를 먹어봐, 일단.
이거 생각보다 안 비리다.
안 비려.
음, 갈치회.
<laughs> 갈치 안 비려.
이게 은색이라 무조건 비릴 거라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그 고등어가 그래가지고 이제 아까 딱새우
얘도 초장이야?
그냥 살짝 콕 찍어서 쪽 빨면 쏙 나올 거야. 음. 엄청 달아.
음. 아, 이거 그냥 새우랑 맛이 좀 다르네.
응.
요거 딱새우 여러분 장난 아닙니다. 이게 그냥 새우 맛이 아니에요.
이게 약간 저게 이제 약간 제주 뭐 특처럼 돼가지고
오늘의 킥입니다. 올리브유, 마늘,
생, 생레몬이 아까 이거 생각했으면 샀을 걸.
레몬즙. 레몬즙도 뭐야?
후추랑 뭐 소금 약간.
거의 뭐 완전 담궈서 먹으라고.
그러니까 응.
맞아 맞아. 야, 너 이거 어떻게 생각했냐?
욕심 아니 갑자기 이제
어떻게 먹을까 하다가 보니까, 응.
아니 얘를 올리브유 발라서 구우려고 그랬거든. 근데 그럴 거면
야, 전국의 회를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욕먹어.
약간 그러니까 절여. 그러니까 푹 담가서 절여.
완전 담궈서.
응. 그리고 좀 마늘은 너무 많이 가져가지 마. 조금만. <clears throat>
맞아.
유행 유행이지 이게. 어, 마늘 너무 많이 써.
별맛 없는데?
음, 음, 난 너무 좋네.
이건 취향 차이인 걸로. <laughs> 난 레몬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음, 더 넣어, 더 넣어.
어?
음. 근데 후추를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고.
응. 후추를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아니면 그냥 이걸 안 먹어도 될 것 같기도 해.
아니야, 난 다 먹을 거야.
초장이 난 것 같기도.
나는 이거 뭐, 다 어떻게 해서 굽든지 뭐 하든지 난 다 먹을 거야.
왠지 초장이 더 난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제품이 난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리고 초장도 약간 아쉬워 나는.
아, 얘가 짱이다. 딱새우가 제일 맛있다. 여러분, 이게 짱입니다. 제주 오시면 이거 꼭 드세요.
그래, 네가 아, 네가 아직 입맛이 <laughs> 좀 덜 올라왔어.
딱새우회. 음. 이제 왔잖아.
응.
네, 이건 어제 흔적이고요. 확실히 공기가 좋으니까. 아, 이렇게 생겼었구나. 와, 야, 마당이 생각보다 넓네. 앞마당에 이 귤입니다. 아, 몰골이. 죄송해요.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 날씨도 좋아. 어제 비가 소나기가 좀 잠깐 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네요. 제주도는 아직 그 낮에는 반팔을 입어도 될 것 같아요. 따뜻해. 아, 제주도 참 이런 건 참 좋아. 와, 이 층도 있어? 와, 하늘 봐. 이제 좀 실감이 되네요. 제주도 왔다는 게. <laughs> 또 오늘 활동을 시작해 볼게요. 무슨 오일장이야?
세화 민속 오일장.
세화?
응, 여기 동네가 세화리거든.
아, 세화리. 사실 고기국수를 <laughs> 먹으러 온 거라서. 자매식당? 자매식당. 여기가 고기국수랍니다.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고기국수 두 개, 막걸리 하나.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게 무슨 막걸리지?
제, 이거 찍어, 찍어.
제주. 어.
<laughs>
아, 깨끗하네. 깔끔하다. 맛이.
말차 라떼 잘하는 데는 없어? 말차 라떼 유명하잖아, 원래 제주도가.
차갑게 아니야, 스벅 같은 데나 있는 거지 뭐.
그래?
<clears throat> 아니 뭐 말차로 이거저거 만드는 데가 있긴 있는데 그거 먹고 갈, 갈 커피집은 따로 있어.
아닌데? 말차 라떼. 응, 응. 있어?
응.
가야 되는 데가 있어?
응. 코스야 코스.
너 다 생각이 있구나.
그럼.
<laughs> 그래서 오늘 일정은 몇 시에 끝나?
오늘 아직 그 애들이랑 통화를 못 해봤는데 굉장히 늦어질 수도 있고.
응. 그래? 올 때는 네 뜻대로 제주도에 들어왔지만
응.
곱게 보낸다고는 말 안 했다. <laughs> 그런 그런 수준. 네, 네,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고기가 먹어보자. 어, 약간 사리곰탕면 같은데 그 사리곰탕면은 아무래도 스프를 그런 걸 넣으니까 엠에스지 제, 제품의 향이 많이 나는데 이거는 사골 같다.
제주육수.
음, 좋아. 잘 먹겠습니다.
오늘 세 시간 정도 갈걸?
아, 잘 먹었습니다.
안녕. 낮에 이렇게 보니까 너무 신기하다.
어, 아주 여유롭다니?
안녕하세요.
아니 진짜 금방 들어왔어. 진짜?
아, 별 말씀을요.
하루 만에.
별 말씀을요.
뱀은 어떻게 됐어요? 그런 루머. 아, 요 그래서 뭐
여기는 이제 커피를 한 최소 두 잔씩 먹어야 되는.
음.
힐링폰에 약간 알코올 버전이 있는데 저 오늘 영업 안 하시겠어요?
아, 여기, 여기 너무 이쁘다.
응?
이뻐.
어, 여기 굉장히 이 내공이 엄청난 집이야.
음, 추천.
일단 안 먹어본 걸 일단, 일단 로마노 두 잔 시작하겠습니다. 몰라?
아무튼 여기
로마노.
제주 이도 이제 자연농 완전 그 농부 맛.
첫 맛과 끝맛이 다른 레몬 과육 에스프레소.
일단 호라이.
아, 좋지.
네, 고맙습니다.
드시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네.
저희 로마노는 지금 상태에서 젓지 마시고
키스하텐 좋지.
네.
잔만 가볍게 흔들어서 보통 세네 모금에 걸쳐 마시게 되면 첫맛, 중간맛, 끝맛 다르게 즐기시는 메뉴거든요. 다 드신 다음에 잔 아래 깔린 설탕, 레몬을 듬뿍 올리셔서 가을째로 뜯어 드시고 탄산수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응?
투자자가 없으면 천이백이었어.
어, 저기 새 비싸. 어.
어디 어디 지금 세워서? 어. 아, 근데 저기가 권리가 있지 않나?
이걸 빼고 먹어야 돼.
권리가 이제 없나?
어, 나는 이렇게 하는데 그 끝에 걸려.
아무것도 없는데 안에?
그냥.
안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지금.
음.
이제는 없나? 그때 한창 나갔을 때는 권리 있다고 들었었는데. 지금 뭐 주방기구나 이런 거 아무것도 없고.
독특하다.
당근에서 봤을 때는
언니 세화리 나가서 껍질째 짜 착즙한 레몬즙으로 만든 저희 셔벗이거든요.
향이 너무 좋아요.
먹자마자 못생겨져.
김치하지 말고
못생겨져?
어, 먹자마자 못생겨져.
정말 백 퍼센트.
더? 더 못생겨진다고?
아니, 생, 돼.
저 오늘 아침부터 지금 레몬에 레몬 항산화 지금.
그게 돼.
음,
어떻게 향기가 이렇게 좋을 수가 있냐고요?
진짜 그게 될 것 같, 안 될 것 같지만 돼. 먹자마자 못생겨져.
음,
제가
어, 방어하네?
저 이거 먹고 진짜 다른 거 못 먹겠어요.
방어하네?
레몬 진짜 다 먹어야 돼.
방어를 하는데?
절대로 못,
나는 바로 이렇게 먹어봐. 못생겨져봐, 한번.
네, 신맛에 강한지도 몰라요. 너무 향긋해. 네.
참지 마, 참지 마. <laughs> 아,
맛있다.
향기가 너무 좋아요.
진짜?
음,
어.
너, 너 신거 잘 먹어?
근데 원래 이제 제대로 나갈 때는 후에 나가는데 지금 그냥 맛보기용.
네. 찾아 먹진 않아.
그러니까 너무 내가 너무 밑밥을 너무 깔았나.
네가 오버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난 먹자마자 진짜 이렇게 돼가지고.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요즘 우리 아빠는 언니 데이트로 따라와가지고 우리 주방 치워가지고 근데
음, 맛있다.
그냥 아침 어, 스무스 훨씬 좋잖아요.
집에 스메드 하나 지난번에
밑에 설탕이 깔려 있습니다.
이거 있잖아요.
그래서 위에는 커피만 한
되게 오래돼서
스메드에 비할 바는 아니에요.
두 모금 정도 마시고 밑에 이제 깔려 있는 설탕으로 저어서
그래도 위즐 왜 옛날 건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스메드가 스메드긴 하죠.
응, 스메드가 스메드하지 않아.
마지막에 좀 달달하게 마시는 거죠.
어, 스콘도 주셨어.
아, 일본 빵빵이.
그래, 이렇게.
이미 이미 빵빵 탄탄하죠. 자가 붕어빵이 일본에 이미 십육
요거 난리 난다.
그래?
년 전에 일본에 있었을 때 그때 막 엄청 그래서 그때 사놓은 책으로 아직까지 이제 그거
아, 어.
음.
하는데
그럼 일본에서는 그런 그런 식사 대용 그렇게 빵이 일본도 발효빵 그런 게
그러니까 일본의 대부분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우리나라처럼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파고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 잇몸 입 안에 조금 상처난 부분이 있거든?
그러니까 오타쿠들처럼 내가 이걸 좋아하잖아요.
어느 부위에 상처나는지 정확하게
그럼 그 분야에 대해서 파고들고
그지, 그지. 거기,
좌표를 딱딱
그
거기.
찍어주네. 음.
노하우를 책으로 내고 이런 단계고, 아 그런 단계가 아니라 그런 흐름.
신맛이 들어가니까.
나 레몬 집에 올리브랑도 이것도 막 먹다가 건강 건강 챙겨야 돼.
그래서 내가 이제 뭐 누가 <clears throat> 지인이 오거나 하면 이 집을 꼭 같이 오는데, 그래도 좀 먹을 줄 아는 애들한테 이걸
건강을 위해서.
음.
추천하는 거고,
와,
칠뜨기는 안 돼.
응, 그러니까.
계속 계속 테스트하다가 이제 그냥 정식 메뉴 시켰는데
나는 못 줘, 이거. 바로 이게 뭐야? 이러면서 못 줘.
음.
이건 이렇게 콜해서 드시는 거 맛있는 것 같아요.
커피 믹스, 커피 믹스 이지랄하고.
그리고
자판기 없어? 자판기 커피 막 이지랄하니.
맛있다.
저희 서울에 되게
그거는 되게 잘 맞춰.
뭐 먹?
비례랑
봉봉? 나는 봉봉.
저희 봉봉 하나, 콘파나 하나.
공, 공공
시원하게.
네.
네, 시원하게.
오빠 아이맥 쓰다가 안 쓰는 거 있어?
잘 저어서 드시면
아이맥?
저어서요?
어.
고맙습니다.
아이맥은 없어요. 아니, 뭐, 맥은 지금 다 처분해가지고.
봉보라 봉봉봉.
<clears throat> 맥 요즘 싸, 아이맥은.
어. 아, 십육 기가인가 보다, 나. 일 테라짜리를 워낙 처음에 십육 기가로
저어서 먹는 거래요.
그래도 팀장.
다빈치 리졸브가 좀 무거워. 그리고 그걸로 사실 그거는 컬러 그레이딩
무서워.
기가 막히다.
하는 프로그램이지 편집 전용은 아니거든.
응. 하다가 꼼수를 발견했는데 차라리 어, 그러면은 파일도 다운그레이드가 딱 되잖아.
음. 사장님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러면 로마 퓨전으로.
네.